그래도 평균치만큼의 내신을 가지고 쓰는 게 좋겠다. 안녕하세요. 바로 돌아왔어요. 밥을 먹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급식을 많이 드시죠? 급식은 학교마다 차이가 많이 컸는데 최근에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어디가 학식이 맛있냐고. 학식이 맛있는 데는 딱 두 군데예요. 건대, 세종대. 뭔가 좀 느껴지는 게 있지 않나요? 그 학교에 돈이 많아요 라고 했던 학교들, 그 다음에 장학금을 잘 줘요 라고 했던 학교들이 주로 급식에도 투자를 많이 합니다. 예전에는 한양대도 좀 그 급식 맛집이 많았는데 최근에 한양대가 조금 급식 맛집이 좀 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한양대는 좀 평범한 정도. 중앙대 학식은 썩 좋은 평가를 못 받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맛있는 학식이 잘 나오고 있다면 중앙대 재학생분들이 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썰을 하나 풀어드리기로 했죠. 예전에는 이렇게 교과 추천 전형이 합쳐져 있지 않고 교과 전형이 있었어요. 그리고 탐구형 인재는 2014년에 생긴 거예요. 예전에는 중앙대는 다빈치형 인재로만 뽑았어요. 그럼 교과 전형 하나, 다빈치형 인재 하나 이렇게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다빈치형 인재에서 있었던 이제 썰을 하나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경영학과 찾아보자. 여기 보시면 이 경영학과에서 당시에는 약 70명 정도를 선발을 했어요. 탐구형 인재 합쳐서니까 약 7, 80명 정도를 선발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교과 전형에서도 약 한 5, 60명 정도를 선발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지금 얘기하려는 썰의 목적은 뭐냐면 전형 적합성을 잘 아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전형 적합성. 여러분 한 번 더 소리내서 말해볼게요. 전형 적합성. 전형 적합성은 전공 적합성이랑 완전 다른 거예요. 전형 적합성의 문제 때문에 내신 1.0에도 수두룩하게 떨어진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중앙대 다빈치인재 전형 그리고 경영학과예요. 보통 중앙대 다빈치인재 경영학과를 쓴 학생들은 서울대부터 서성한 중경외시 이 라인에서 중앙대를 이제 안정포트로 쓰라고 학교에서 많이 가르쳐줬었습니다. 그래서 내신 1.0이에요. 2.0인데 이제 서울대가 학종 스타일이잖아요. 서울대는 이제 교과 자체가 아예 없고 무조건 다 학종 스타일이라서 그 서울대 지균 쓰는 애들이 이 자소서로 또 중앙대도 그냥 그대로 거의 비슷하게 쓰면 되겠지 하면서 중앙대도 똑같이 다빈치 인재 전형으로 지원을 합니다. 그 결과 중앙대 경영학부에 다빈치 전형으로 한 7, 80명 정도 뽑을 때 이 굉장히 이제 막 경쟁률이 막 20대 1까지 올라갔어요. 경쟁 1600명이 지원했는데 이제 여러분들 아, 중앙대인데 어떻게 내신 1.0인데 떨어져요 하지만 내신 1.0의 학생이 무려 6명이나 있었어요. 이 다빈치 전형의 경영학과를 지원한 학생이. 그래서 이 친구들은 아마 내신 1.0에 분명 서울대 지균을 썼을 거예요. 지역균형 전형. 왜냐면 전교 1등이니까.
그런데 중앙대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냐면 1.0에 중앙대 다빈치를 쓴 학생 6명을 전부 다 서류 단계에서 탈락시킵니다. 면접의 기회를 안 줬어요. 왜 그러느냐? 그 친구들이 만약에 교과 전형을 썼었으면 무조건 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교과 전형에 최저가 있었지만 중앙대 최저는 그렇게 까다로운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교과 전형 썼었으면 붙을 애들인데 다빈치 전형을 썼다라는 거는 너가 전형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낮은 학생이구나. 그럼 넌 학업 능력이 부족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그 학생을 떨어뜨린 겁니다. 내신 1.0의 학생 6명을 전체 다요. 너무 신기하죠? 그런데 이런 일이 그 해에만 있었던 게 아니라 3년 연속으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전형 적합성에 대해서 여전히 이해를 못하고 난 내신 1.0이니까 중앙대는 안전빵이야 하면서 다빈치 전형을 넣는다는 거죠. 근데 중앙대를 안전빵으로 넣으려면 그냥 교과 전형을 쓰면 돼요. 교과 전형을 쓰면 어차피 1.0은 무조건 붙는 점수니까. 그런데 중앙대 경영학과를 쓰면서 종합 전형을 쓰면서 입학처의 판단으로는 1.0의 학생이라도 이 친구가 교과를 쓰면 100% 붙을 것을 굳이 다빈치형으로 썼다는 거는 전형에 대한 이해도가 낮다, 즉 학업 능력이 낮다라고 판단해서 전원을 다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걸 3년이나 해요. 그래서 이 중앙대는 이 얘기의 결론에 대해서 설명해드리면 중앙대는 전형 적합성을 굉장히 중요시 여긴 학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는 얘기. 그럼 전형 적합성과 관련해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전에 우리가 이대를 살펴볼 때 이대는 합격자 내신 평균 1.8, 1.9네 이렇게 얘기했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논술 전형에서요. 논술 전형에서 이대가 합격자 내신의 평균이 1.8, 1.9였고 학교장 추천 전형에서 1.45, 그 다음에 미래인재 전형에서 1.56 정도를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논술 전형 치고는 합격자 내신의 평균이 1.8이라는 건 굉장히 높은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래서 이대를 준비한 학생들 일반고 중에서 내신 3등급으로 이대 논술을 쓰지 말라까지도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중앙대는 그러면 논술 전형의 평균이 어떻게 될지 살펴볼까요? 이 전형이 논술 전형인데요. 논술 전형의 평균은 인문계열의 경우 약 2.4 정도, 자연계열의 경우 약 2.5 정도 됐습니다. 물론 이제 전체 학과를 합산한 거니까 과별로는 달라질 텐데요. 2.4, 2.5 정도가 합격할 수 있는 정도라는 거죠. 인기가 있는 학과의 응용통계학과의 경우는 1.7 정도, 그리고 역사학도 1.7 정도의 평균을 형성했지만요. 좀 비인기 학과인 사회복지학부라든가 부동산학이라든가 이런 쪽은 2.3 정도를 형성했습니다. 문헌정보학은 2.8로 확인이 되네요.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확인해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논술 전형을 쓰는 애들은 그래도 평균치만큼의 내신을 가지고 쓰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또한 논술 전형에는 교과 20에 비교과 20이 반영되기 때문에 논술 성적은 총 60% 반영되는 거고요. 비교과 20이란 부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따라서 내가 일반고를 다닌다면 학교에서 상위권이면서 생활기록부 관리를 좀 받아서 그래도 생활기록부가 상위 포지션, 예를 들어 한 생기부 한 30장 정도 된다. 이런 경우라면 내가 내신이 한 2.7이어도 쓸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생기부가 10장밖에 안 된다. 이런 경우라면 거의 20%에서 최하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사실 합격은 거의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이 친구가 내신 2.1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각 학교의 배분율과 비중을 다 확인한 다음에 수시전략 컨설팅을 세워드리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수시전략 컨설팅은 굉장히 좀 정확도가 높기로 좀 유명합니다. 네, 자부심을 가지고 하고 있죠. 자, 여기가 교과, 이쪽이 추천. 보시면 추천 전형은 뽑는 학과 자체가 많지 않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국어국문은 교과 전형은 있지만 추천 전형은 없고, 영어 영문은 교과 전형과 추천 전형이 양쪽 다 존재하는 것이죠. 저는 추천 전형이 교과 전형보다 더 합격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추천 전형을 좀 집중해서 공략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에는요, 인문계열의 경우 합격자 내신의 평균이 1.6 정도였고, 계열의 경우 합격자 내신의 평균이 0.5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났던 거는, 근데 이 평균은 지금 좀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제가 아까 논술 전형에서 자연계열의 평균이 낮네요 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자연계열의 평균이 낮네요 라고 얘기했는데, 이 자연계열의 평균 뭐다? 안성 캠퍼스가 포함돼서 나와요. 자, 보세요. 밑으로 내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쭉쭉쭉쭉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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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이렇게 나오는데 내리다 보면 안성이 나오죠. 근데 안성에 생명공학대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식물생명공학, 동물생명공학 이런 쪽은 교과 전형이나 추천 전형에서 합격자 내신 평균이 뭐 낮게는 4.0, 뭐 조금 높게는 2.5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중앙대 서울 캠퍼스는 1.6 정도예요. 그런데 중앙대가 통계를 낼 때 자연계열의 통계를 여기 있는 그 안성 캠퍼스 자연계열을 합쳐가지고 내기 때문에 총 통계가 요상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두 개를 분리해서 내줬어야 되는데 의도적이었는지는 모르겠으나 분리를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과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썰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썰 하나 풀면은 이 영상 끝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게 안성 캠퍼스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컨설팅을 하다 보면 저희가 광고를 거의 하지 않고 그냥 이제 이런 자료들만 배포를 하기 때문에 저희 센터를 가장 먼저 오기보단 가장 나중에 옵니다. 이런저런 센터 가보다가 확실하게 믿을 만한 곳을 못 찾아서 여기까지 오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어요. 어떤 학생이 자기 집 앞에 그 흑석동인 거예요. 이 친구는 흑석동에 사는데 자기 집 앞이 그 중앙대 서울 캠퍼스인 거예요. 그래서 중앙대를 너무 가고 싶은데 내신이 2.5인 거예요. 2.5고 2.5는 가장 좋았던 내신이었던 것 같고 한 2.8 정도 통산이 나왔던 것 같은데 어떤 센터를 갔더니 막 입결을 그 수박 자료집 있죠? 수박 먹고 대학 가자? 뭐 이런 류의 자료집이 있는데 그 자료집을 보여주면서 이거 봐봐, 여기 식물생명공학이나 식품생명공학은 너 성적으로 갈 수 있어. 봐봐라. 식품공학은 3.9 내신이었고 식물생명공학은 2.9였고 동물생명공학은 2.8이었어. 막 이렇게 막 그 입결들을 쭉 이제 수박 자료집을 통해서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은 자신의 내신이 중앙대 서울 캠퍼스를 가기에 전혀 부족하다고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 중앙대 생명공학대학이 안성 캠퍼스에 있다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런데 안성은 엄청나게 시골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실제 그 교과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식품 영양이 좀 높은 거 제외하고 식품공학 같은 경우는 거의 4.0? 그 정도면 교과 전형이 합격이 돼요. 뭐 최저 맞추고 하면. 최저도 다른 서울 캠퍼스보다 맞추기 쉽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는 두 가지예요. 타 센터에 컨설팅 하시는 분이 안성 캠퍼스에 있는 생명공학대학이 서울 캠퍼스에 있는 걸로 착각하고 학생한테 흑석동에 있는 서울 캠퍼스의 생명과학대학을 갈 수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이제 좀 저는 경험의 부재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잘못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수박 자료집에는 그 분류가 따로 안 나와 있고 그 대학에서 배포한 자료집에도 자연계열과는 이 안성 캠퍼스를 포함해서 자연계열 평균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빼고 평균을 하면은 0.4점 정도가 올라가 버립니다. 근데 이게 중앙대가 이 안성 캠퍼스를 여기다 반드시 포함시키는 게 자연계열과 낼 때 포함시키는 게 의도적인 건지, 근데 의도적인 거라 하더라도 컨설턴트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컨설턴트 분께서 그 부분을 모르는 거는 과실 80. 그리고 그 학생이 이제 자소서 바로 내기 직전에 저희 센터에 찾아와가지고 제가 이거 안성 캠퍼스인데요 라고 얘기해줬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쓸 대학인데도 불구하고 모집요강을 한 번도 안 봤다는 거죠. 모집요강 안 보고 꼼꼼히 안 보고 자기가 생명공학대학 쓴다는 거 생각하면서 이게 안성 캠퍼스라는 걸 모르고 집 앞에 있는 서울 캠퍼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건 학생의 과실도 20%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대화를 통해서 꼭 기억하실 것은 여러분들의 모집 요강을 보셔야 하고 안성 캠퍼스의 생명공학대학과 서울 캠퍼스의 서울 생명과학대학을 절대로 혼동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두 학교는 완전히 다른 학교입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또 썰을 풀다 보니 시간이 금방 가네요. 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각 학과별로 어떻게 집중하면 좋은지 이런 부분을 살펴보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